여러분, 강아지가 갑자기 길가에 있는 고양이를 향해 달려가는 모습을 본 적 있으신가요? 그 순간 여러분의 심장은 쿵쾅쿵쾅 뛰고 "아니, 왜 저러지?" 라는 생각이 드셨을 거예요. 강아지가 동물을 쫓는 행동은 단순한 장난이 아니라 그들의 본능에서 비롯된 자연스러운 행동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이 흥미로운 주제를 함께 파헤쳐 보려고 해요. 강아지가 동물을 쫓는 행동은 사실 그들의 조상인 늑대의 사냥 본능에서 시작된 거예요. 강아지는 본능적으로 움직이는 것을 쫓고 싶어하는 경향이 있죠. 특히 작은 동물이나 빠르게 움직이는 것들은 그들의 호기심을 자극해요. 하지만 이 행동이 무분별하게 나타나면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잠깐만요. 여러분, 이거 아셨나요? 강아지가 다른 동물을 쫓다가 다치거나 교통사고를 당할 위험이 있다는 사실. 특히 큰 개나 사나운 동물에게 접근할 경우 서로 상처를 입을 수 있어요. 그리고 강아지가 스트레스를 받을 수도 있죠. 이웃 주민과의 갈등도 생길 수 있으니 강아지의 행동을 잘 관리하는 것이 정말 중요해요. 그렇다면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 기본 복종 훈련이 필요해요. 멈춰, 이리 와 같은 명령어를 가르쳐서 강아지가 주인의 지시에 잘 반응하도록 해야 해요. 이렇게 하면 어떤 상황에서도 안전을 확보할 수 있답니다. 두 번째로 산책할 때는 목줄과 하네스를 꼭 착용해야 해요. 혼자 노는 공간에서는 담장이나 울타리로 안전을 확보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그리고 강아지의 에너지를 소모시키는 것도 중요해요. 매일 충분한 운동과 놀이 시간을 주면 쫓는 행동이 줄어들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강아지가 쫓는 행동에 집착하지 않도록 주인의 관심을 분산시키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쫓을 때마다 무관심한 태도로 반응하면 강아지가 그 행동을 덜하게 될 거예요. 강아지의 행동 이해하기. 강아지가 동물을 쫓는 행동은 단순히 사냥 본능 때문만이 아닙니다. 강아지는 호기심이 많고 새로운 것을 탐구하는 것을 좋아해요. 이들은 주변 환경에서 다양한 자극을 받으며 그중 일부는 강아지의 본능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고양이나 다람쥐 같은 작은 동물들은 강아지에게 매우 매력적인 대상이죠. 이들은 빠르게 움직이고 예측할 수 없는 행동을 하므로 강아지의 사냥 본능을 더욱 자극합니다. 그렇다면 강아지가 동물을 쫓는 행동이 왜 문제가 될까요? 첫째, 다른 동물과의 다툼으로 인한 상처가 생길 위험이 있습니다. 특히 강아지가 크거나 사나운 동물에게 접근하게 되면 서로 부상을 입을 수 있습니다. 둘째, 너무 급하게 쫓다가 도로로 뛰어들어 교통사고의 위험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셋째, 강아지가 정신적으로 과도한 스트레스를 받을 우려도 큽니다. 이러한 문제들은 강아지의 안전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1. 기본 복종 훈련. 강아지가 주인의 명령에 잘 반응하도록 훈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멈춰, 이리 와 같은 명령어를 가르쳐서 강아지가 주인의 지시에 잘 반응하도록 해야 합니다.
2. 안전한 산책. 산책 시에는 반드시 목줄과 하네스를 착용해 강아지의 행동을 통제해야 하며 혼자 노는 공간에서는 담장이나 울타리로 안전을 확보하는 것이 좋습니다. 3. 충분한 운동. 강아지의 에너지가 너무 많으면 쫓는 행동이 더 심해질 수 있으므로 매일 충분한 운동과 놀이 시간을 줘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체력을 소비하게 해야 합니다. 4. 관심 분산. 강아지가 쫓는 행동에 집착하지 않도록 주인이 관심을 분산시키거나 쫓을 때마다 무관심한 태도로 반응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5. 전문가의 도움. 만약 강아지의 쫓는 행동이 심하거나 공격적으로 변할 경우 행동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행동 치료는 강아지의 본능을 완전히 없애는 것이 아니라 긍정적인 방향으로 행동을 유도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여러분, 강아지의 쫓는 행동을 이해하고 관리하면 강아지와 사람 모두가 행복하고 안전한 반려 생활을 누릴 수 있어요. 강아지가 느끼는 불안이나 스트레스가 원인인지 수의사와 상담하고 신체적 건강 상태도 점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사회화 교육도 매우 중요합니다. 다른 동물과 친해지며 서로를 이해하는 능력을 키우면 쫓는 행동이 줄어들고 안정적인 성격 형성에 도움이 됩니다. 이제 여러분의 강아지와 함께 더 즐겁고 안전한 시간을 보내는 건 어떨까요? 강아지와의 행복한 순간을 위해 지금 바로 행동에 나서 보세요. 강아지와의 소중한 시간을 위해 여러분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함께 행복한 반려 생활을 만들어가요.